본격적인 강좌에 들어가기 앞서서 잠깐 전번 시간에 설명을 해드린 HTML로 짜여진 홈페이지 그리고 회원제 게시판 기능이 딸린 중급형 홈페이지를 한번 비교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이 HTML로 구현을 한 사이트입니다. 홈페이지 주소창 보시면은 자, 이렇게 확장자가 HTML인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링크를 클릭을 해보니까 마찬가지로 전형적으로 HTML 방식으로 태그, HTML 태그로 짜여진 이런 홈페이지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사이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HTML로만 짜여진 그런 홈페이지입니다. 보시게 되시면 지금 상태 표시줄에 주소가 나타나고 있지 않아서 제가 직접 한번 가보겠습니다. 링크로. 자, 들어가 보면은 자, 그렇죠. 확장자가 HTML 파일로 작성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logi.html. 그렇죠? 이렇게 HTML 사이트의 구현이 된 사이트의 특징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이 웹 프로그래밍적인 기능을 여러분들이 구현을 하실 수가 없다는 그러한 측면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회원제 게시판 기능을 갖춘 그런 중급형 사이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지금 플래시로 구축이 된 사이트인데요. 자, 고객센터 요 메뉴를 한번 들어가 보면 이렇게 게시판이 구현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사이트는 현재 로그인 기능은 없고 게시판만 딸린 그런 사이트네요. 그리고 자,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게시판 위주로 구축을 한 그런 사이트입니다. 그리고 회원제, 로그인 기능이 있다. 회원제 기능을 갖고 있다는 소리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HTML로 구축을 한 사이트와 회원제 그리고 게시판을 갖고 있는 중급형 사이트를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본 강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구축을 할 수 있는 홈페이지는 이러한 회원제 그리고 게시판을 갖고 있는 그런 중급 홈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강좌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트 구축은 PHP 공부로 시작을 해서 기반을 다지고 빌더로 완성하라. 자, 이러한 제목으로 갖다가 한번 이번 시간 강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급 사이트 구축을 위한 첫 번째 단계는 PHP 기본 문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PHP 기본 문법. 왜냐? PHP 기본 문법을 여러분들이 왜 배우시느냐 하면은, 게시판 내지는 회원제 기능, 이러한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자, 빌더란 본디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전공으로 하지 않은 일반인들도 쉽게 고급 기능을 탑재한 사이트를 만들 수 있도록 만들어진 프로그램이지만, 빌더를 만들 수 있으려면 최소한의 기본 프로그래밍 언어를 알고 있어야지 됩니다. 그래서 이를테면은 뭐 DB 접속을 위한 서버 주소라든지 쿠키 관리를 위한 설정, 이러한 것들은 스스로 코딩을 해야 되는 것인데, 이런 PHP 소스를 손을 보려면은 기본적인 파일 입출력이나 프로그래밍 언어의 기초문법을 모르고서는 전혀 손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PHP 기본 문법을 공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WYSIWYG 에디터, 나무 웹 에디터 같은 그런 WYSIWYG에 익숙해진 분들은 프로그래밍 언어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스킨 그리고 사이트 환경 설정 요 정도만 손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정말 그대로 기초 문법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이 빌더 내에서 자주 쓰이는 그러한 문법이라든지 아니면 변수, 함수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고 계셔도 충분히 중급형 사이트를 만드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자, 결국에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우긴 배워야 된다는 소리인데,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워야 한다. 서점에 가보니까 JSP, PHP, ASP 이렇게 여러가지 프로그래밍 교재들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많은 프로그래밍 언어 중에서 어떤 언어를 배워야 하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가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우는 구체적인 목적에 있습니다. 우리가 왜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우는 거죠? 우리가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우는 이유는 빌더 소스를 튜닝 내지는 개조하기 위한 최소한의 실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DB 관리 시스템부터 시작해서 사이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구축하는 것이 아닌 빌더의 모듈 파일을 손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빌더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자, 제가 미리 준비해둔 서점 사이트에서 한번 어떤 식으로 언어 교재를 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사이트의 서점 사이트입니다. 보시면 프로그래밍 언어라고 여러분들이 이런 카테고리에 들어가 보시면은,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ASP, JSP, 뭐 자바스크립트, PHP 이렇게 웹 프로그래밍 언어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PHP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 주셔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PHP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서적들이 있는지. 자, 이러한 서적들이 있는데, 이러한 서적들을 여러분들이 한 권만 보고 마스터 하시기보다는 책 한 권에는 아무래도 담을 수 있는 분량이 제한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소 두 권에서 세 권 정도는 볼 요량으로, 볼 각오로 여러분들이 PHP 공부를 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게시판 같은 경우 대부분 SQL이라는 DB 관리 체제를 이용을 하는데, 대중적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SQL이 MySQL입니다. MySQL 때문에 여러분들이 PHP와 더불어서 자, MySQL 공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어떤 서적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한 최소 3권 정도는 여러분들이 보실 그러한 요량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DB 관리 시스템 레벨 설계부터 시작해서 사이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구축하는 것이 아닌 빌더 모듈 파일을 손보는 것이기 때문에 빌더에서 사용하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워야 합니다. 그런데 가장 인지도 높은 빌더인 제로보드, 그누보드, 킴스보드 이러한 보드들은 모두 PHP로 짜여져 있기 때문에 이외에 국내 인지도 높은 사이트 빌더 프로그램은 대다수의 경우 그 소스가 PHP로 짜여져 있기 때문에 PHP를 여러분들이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PHP 같은 경우 관련 서적을 두세 권 정도만 떼면 기본 문법은 어렵지 않게 이해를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여러가지 빌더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서 인기가 있는 빌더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누보드, 그리고 제로보드, 킴스보드 요 정도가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지금 킴스보드 공식 사이트입니다. 킴스보드 옛날에 명칭이 킴스보드였는데 통합 솔루션으로 바뀌면서 공식 명칭이 킴스큐로 바뀌었습니다. 킴스큐로 바뀌었습니다. 자, 킴스큐 여러분 요 솔루션을 이용하면은 고급형, 중급형 사이트를 만드는데 무난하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제로보드 홈페이지입니다. 여기는 자, 제로보드, 그리고 sir.co.kr 이 사이트는 그누보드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자, 다시 강좌로 돌아가겠습니다. 고급 사이트 구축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두 번째 단계는 사이트 빌더의 로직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사이트 빌더, 아까 말씀드린 제로, 그누, 킴스큐, 그것이 다 빌더죠. 자, 앞서 말했던 엔진 모듈, 엔진 모듈과 스킨, 그리고 사이트 기본 환경 설정과 같은 빌더의 소스 파일을 열어놓고 분석해보면은 어느 정도 어떤 로직으로 만들어져 있는지 감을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킨과 사이트 기본 환경 설정을 제어하는 파일 로직을 이해했다면은 다음은 미리 만들어 놓은 사이트의 뼈대가 되는 HTML 페이지와 연동을 시키는 것입니다. 뭐 이것은 그다지 어려운 작업은 아닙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러한 내용을 주된 골자로 해서 강좌를 진행을 해 나갈 것입니다. 자, 요 엔진 모듈 요 경우 제가 그누보드를 예로 지금 설명을 드린 건데, 한번 실제로 이런 폴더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시면 지금 요 폴더가 바로 그누보드를 install 해 놓은 폴더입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시면 요 BBS 폴더, 요 폴더가 바로 그누보드의 엔진이 되는 모듈이 들어가 있는 그런 폴더고, 스킨 요거 같은 경우는 그누보드의 스킨이 들어가 있는 폴더입니다. 그리고 루트 폴더에 있는 이러한 파일들, 요 정도는 여러분들이 뜯어보아서 로직을 이해를 해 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들이 이해가 안 될 겁니다. 이해가 되면은 이상하죠, 그게. 자, 요런 그누보드 소스 분석은 차후 강좌에서 제가 설명을 드릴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해가 안 가고 그냥 흘려 버리셔도 좋습니다. 자, 다음 내용을 보겠습니다. 고급 사이트 구축을 위한 세 번째 단계는 고급 사이트 구축을 위한 세 번째 단계는 세부 코딩상 맞닥치는 고질적인 에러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한 과정입니다. 이러한 troubleshooting은 빌더의 공식 사이트 내의 커뮤니티 질답 게시판의 도움을 받거나 검색 엔진 검색으로 여러분들이 해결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빌더의 총 용량을 보면은 파일 전체를 다 합쳐봐도 10메가 남짓으로 아주 작습니다. 하지만 텍스트로 짜여진 각 파일들은 로직이 까다롭고 명령어가 상당히 방대하기 때문에 이곳저곳에서 툭툭 한 글자만 잘못되어도 에러를 내면서 사이트가 돌아가지를 않습니다. 때문에 초보자의 경우 셀 수 없이 많은 에러와 맞닥치게 되는데요. 이런 troubleshooting 과정은 매우 중요합니다. 관련 서적이나 그 어디서도 도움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서 이러한 troubleshooting을 해야 되냐? Troubleshooting, 이거는 빌더 내의 커뮤니티 질답 게시판의 도움을 받거나 에러 메시지를 검색으로 검색을 해서 해결책을 찾는 방법뿐이 없습니다. 자, troubleshooting 중요하죠. Troubleshooting. 다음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고급 사이트 구축을 위한 네 번째 단계는 웹 디자인 기술을 연마하는 겁니다. 대개 웹 디자인은 포토샵, 플래시를 다루는 능력이라고들 합니다. 플래시 같은 경우는 스크립트 언어라서 단기간에 배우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제대로 기능을 구현하고자 한다면 액션 스크립트를 집중적으로 아주 오랫동안 꾸준히 공부해야지 원하는 기능을 구현을 해내실 수가 있습니다. 웹 디자이너를 업으로 할 계획이 아닌 이상 굳이 어렵고 배우는데 오랜 시간이 소요되는 스크립트 언어인 플래시까지 익힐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렇죠. 웹사이트를 제작을 하신다 그래도 이걸 업으로 하실 분들이 있는가 하면은 아니면 단순하게 이 최소한의 게시판이라든지 회원제 그러한 필요 기능만 구현하면 되는 그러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자기 자신의 사이트가 필요한 목적과 자기 자신이 홈페이지 제작을 위해서 할당할 수 있는 시간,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해서 자, 플래시를 익힐 건지 말 것인지 그거는 자기 자신이 스스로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동적인 플래시 무비는 중대형 사이트에서는 그렇게 많이 쓰이지가 않습니다. 대개 JPG 그리고 GIF 이런 이미지로 이루어진 사이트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플래시를 쓰지 않으신다고 해도 포토샵은 필수로 익히셔야 됩니다. 포토샵 같은 경우 내비게이션 메뉴 아니면 main title의 배너, 게시판의 스킨 튜닝 이렇게 이미지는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플래시는 안 한다고 하셔도 포토샵은 필수로 익히셔야 됩니다. 포토샵은 어려운 플래시에서 요구되는 그런 액션 스크립트 이런 거를 직접 설계하지 않아도 되고 직관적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는 포토샵이기 때문에 이미지를 만드는 것은 그다지 어렵지가 않습니다. 조그만 여러분들이 시판 서적 한 두어 권 정도만 마스터하셔도 충분히 포토샵은 다룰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비교적 배우기 쉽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포토샵은 꼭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자, 컴퓨터에 대한 문외한이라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과정을 밟아 나가면서 사이트를 구축을 하면은 비교적으로 단기간에 허접해 보이지 않는 게시판과 회원제 기능이 딸린 이런 사이트를 구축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유료로 돈을 받고 사이트를 만들어주는 웹 에이전시에서도 대부분 이런 빌더를 씁니다. 웹 에이전시라고 해서 MySQL 모듈, 그러니까 게시판 모듈이죠. 게시판이나 회원제의 모듈부터 싸그리 자체적으로 구축하는 그런 에이전시는 많지 않습니다. 자, 참고로 덧붙이자면은 제로보드의 경우 게시판 하단에 제로보드 저작을 나타내는 Powered by XD라고 하는 이런 문구가 삽입이 되기 때문에 에이전시 측에서 클라이언트의 부정적인 반응을 고려해서 사용하기 꺼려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이게 실제로 그런지 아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번 검색을 통해서 한번 이런 저작권을 나타내는 마크가 붙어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사이트의 경우, 자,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이 제로보드로 작성이 된 사이트입니다. 빌더 제로보드. 자, 이 제로보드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로그인을 기본적으로 제공을 하고 게시판 구축도 가능하고 그런 면에서 뭐 그노보드와 크게 차이점이 없는데, 자, 아래 보시면 이렇게 Powered by J라는 이렇게 저작 표시 마크가 붙게 됩니다. 게시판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로보드 같은 경우는 Powered by X라는 마크가 붙는 반면에 그누보드로 제작을 한 사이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사이트가 바로 그누보드로 제작을 한 사이트입니다. 보시게 되시면 일체의 그런 저작 관련 표시가 보이지 않죠? 게시판에 들어가 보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빌더 관련해서 저작 관련 그누보드 빌더로 만들었다는 그런 저작권 관련 표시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주고 사이트를 외주를 주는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는 이렇게 저작권 표시가 들어가 있으면은 좀 기분이 안 좋겠죠. 그래서 그누보드 킴스온을 선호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강좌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